자, 안녕하세요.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가지 짤막한 팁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설명드릴 부분은 갑충석이 상점에 판매했을 때 벤더가 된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어, 일정 부분만 팔게 되면 이렇게 남기도 하는데요. 이거는 이제 갑충석이 그대로 들어오는 거니까 마음 편히 팔아도 됩니다. 여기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파는 방법은 인벤토리에 정확히 내가 백팔십 개가 모여 있다면 이 상태에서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면은 벤더가 깔끔하게 인벤에 꽉 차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, 갑충석 파밍을 하고 있다면 갑충석이 많이 있겠죠. 그러면은 백팔십 개만 딱 꺼내서 벤더를 하시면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다는 거 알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파우스투스한테 말을 걸 때 내 인벤토리하고 같이 보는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 경우에는 보관함을 클릭하면서 파우스투스를 가까이 붙여놓은 상태에서 동시에 클릭을 하는 겁니다. 보관함 클릭하고 바로 파우스투스한테 이런 식으로. 이게 좀 템포가 늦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 내가 얼마나 소지하고 있는지, 어, 만약에 배신갑충석을 팔 거다, 컨트롤 클릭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몇 개당 얼마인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놓치지 말고 파우스투스 같이 클릭하는 거를 조금이나마 연습하시면 바로 적응하셔서 할 수 있습니다. 책정을 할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. 예를 들어서 내가 기폭의 결정 갑충석을 팔 건데 지금 보면은 경쟁 거래가 나와 같이 똑같은 갑충석을 파는 사람이거든요. 내가 만약에 한 열한 개를 팔 거다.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백팔십팔 카잖아요. 근데 컨트롤 클릭을 누르면 반대 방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지우고 하면은 내가 판매할 금액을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이일일이 이렇게 해서 팔면은 비율이 여기 시장 비율하고 맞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책정을 조금 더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. 따로 계산기를 쓰지 않고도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갑바 같은 게 보통 많이 그러거든요. 갑바가 두 개씩 나오면 이걸 같이 팔면 기회 오브로 변합니다. 육링이. 그래서 따로따로 파셔야 연결의 오브를 잘 먹을 수 있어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 좀 계실 수도 있어. 너무 옛날에 제가 영상 올렸었는데 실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잘 보세요. Bulk Selling Tool이나 이런 거 쓸 때 이렇게 로그인하면 나올 수 있거든요. 다른 창에다가 접속한 다음에 영국 국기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새로 고침 한번 하면 이렇게 연결됩니다. 그러면 문제없이 bulk selling tool이든 뭐든 좀 연결 같은 거 할 때 쉬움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다음으로는 설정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, 아직까지도 패치가 된 지 좀 됐지만 어, 포탈 주문서를 직접 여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에스씨 누르고 입력칸에 가면 맨 밑에 내려보면 여기 포탈 주문서 사용 있죠? 그래서 이 키를 설정하시면 F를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. 이거 아직도 모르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들 쓰고 있다는 거 알고 가셔야 됩니다. 원컷 한번 내보고 싶다. 여기. 오케이. 됐다. <laughs> 컷! 바로 여기 이 선에서 발균열 딱 쓰고 반대로 달려가서 기다리다가 가운데 와서 지옥불함성 딱 쓰면 보스를 RF도 잘 잡을 수 있다.